6개부터 처리하고 갑시다. 자, 일단 연습문제 질문 하나 있었습니다. 연습문제에서 207번. 자, 207번 문제는 <clears throat> 원이 있고요. 이 원 위에 이제 같은 간격으로 몇 개의 점이 있다. 6개의 점이 있습니다. 하나, 둘. 그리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잡으면 되겠지. 여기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clears throat> 이렇게 6개의 점이 있는데 이 6개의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직각삼각형 개수를 A라고 했어. 직각삼각형의 개수를 A라고 했고, 그 다음에 정삼각형 개수를 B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때 A-B의 값을 구해달라. 이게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어떻게 만들어지더라? 직각삼각형, 이거 어제도 질문이 나왔던 것 중에 하나죠. 어제는 삼각형이 아니라 뭐였어? 직사각형이었는데 원에서. 맞나요? 그치? 근데 비슷하죠? 직각삼각형을 만들려면 여러분들이 일단 아셔야 될 게 이렇게 하나의 내가 지름을 그었어요. <clears throat> 지름 하나를 그었습니다. 지름 하나를 그었을 때 지금 이 지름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직각삼각형이 몇 개가 나올까를 생각해봐. 이 지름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직각삼각형이 몇 개다? 2개? 3개? 4개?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몇 개? 당연히 4개. 원주각 생각하셔야지. 맞습니까? 우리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 몇 도니까? 90도죠. 맞습니까? 이게 지름이야. 이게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직각삼각형 만들어질 수 있죠. 그치? 여기가 직각. 이게 원주각이잖아. 맞습니까? 여기가 몇 도가 될 테니까? 180도가 될 테니까 180도에 대한 원주각은 몇 도가 된다? 90도. 맞습니까? 그치? 중학교 3학년 과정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름에 대한 원주각 여기만 있니? 아니죠. 이쪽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만들어질 수 있고, 또 이쪽에서도 만들어질 수 있고, 또 이쪽에서도 만들어질 수 있네요. 그럼 지름 한 개당 지금 직각삼각형이 몇 개 나왔어? 4개가 나오게 됐네요. 그럼 여기서 그을 수 있는 지름은 총 몇 개가 있으니?
세 개가 있지. 그쵸? 그래서 3 곱하기 몇 하면 되신다? 4. 그래서 얘는 몇 개? 12개가 만들어지겠네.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만들어야 돼? 정삼각형. 정삼각형은 되게 쉽지 않니? 정삼각형 몇 개? 정삼각형 2개. 정삼각형 너무 쉽지 않았나? 여기서 시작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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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정삼각형이지. 맞니? 요 빨간색? 그럼 여기서 한 칸만 뭐 왼쪽으로 틀든 오른쪽으로 틀든 딱 틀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 두 개 말고는 없잖아. 맞니? 그래서 얘는 몇 개다? 그냥 두 개. 그래서 A-B 하면 얼마다? 10이다. <clears throat> 됐을까요? 응. 그러면 얘는 끝났고 <clears throat> 체크를 안 해봤네. 됐고, 그 다음에 수학상 446번 질문하신 분? 446, 447. 446번. 446은 어제 그 대표 문제 아닌가? 446번. 누가 질문했는데? 446, 447을? 질문한 사람이 없어졌다.
466번, 467번, 466번, 467번, 4, 40, 아니, 66번,
어? 아, 나. 66.
7번.
66, 67이야? 46, 47이라며. 이 바보 멍청이 진짜.
요건 아니고. <clears throat> 그럼 466번. 466번은 있으니까 한다. 466번. <clears throat> 466번은요? 볼까? 466번은 반원이 있어요. <clears throat> 반원이 있고, 제 원의 중심이 있고, 지름이 얼마? 지름이 10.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직각 만들어 놓고, 이 길이가 얼마다? 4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때 AH랑 BH를 두 근으로 하고, 그러니까 이게 두 근이래. 여기서 여기까지가 알파라고 놓자. 알파. 여기서 여기까지를 베타. 이렇게 놓을 수 있나? <clears throat> 오케이? 그럼 이게 두 근이야. 그럼 우리가 두 근의 합과 곱만 알 수 있다면 2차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일단 두 근의 합은 알아. 그치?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라는 거? 10이라는 걸 알아요. 그럼 두 근의 곱만 구할 수 있으면 되는 거 아니니? 그렇죠? 그럼 두 근의 곱은요? 구할 수 있을까? 두 근의 곱 못 구합니까? 여러분? 못 구합니까? 어디 보자. 466, 466, 466 질문이 다른 현우. 현우는 그래 못했으니까 질문했겠지. 세이.
저 후배, 아니, 곱을 안 했는데.
응. 아, 곱을 안 했어?
저 그냥 그, 알파 곱하기 베타는 4의 제곱.
알파 곱하기 베타는 4의 제곱. 했네. 곱 했네. <laughs> 안 했다며.
아, 이게 그거구나.
알파 곱하기 베타가 4의 제곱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알 수 있나요? 알파 베타 곱한 게 왜 4의 제곱일까? 자, 이미 정답은 나왔어. 알파 곱하기 베타는 4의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다가 알파 베타가 4의 제곱인 16이라고 쓰긴 쓸 거야. 이게 맞아. 근데 왜? 왜일까?
공식 알죠?
아, 그렇지. 공식인데요. 당연히 보조선이 필요하죠. 여기 하나 긋고 이렇게 하나 그어주셔야지. 그러면 이거 무슨 삼각형 되고? 직각삼각형. 아까도 했죠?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90도. 그러면 이거 뭐야? 직각에 또 직각 아니야? 직각에 직각하면 나오는 공식들이 참 많아. 그치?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엉덩이 공식, 소공식, 뭐 그쵸? 맞습니까? 그 중에서 얘가 엉덩이 공식이지. 맞니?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맞습니까? 맞아? 그러니까 4 곱하기 4는 A 곱하기 B. 알파 곱하기 베타. 됐니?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럼 됐네? 합곱 나왔으니까 x의 제곱. 합은 부호 반대. 곱은 그대로. 됐죠? 오케이. 다음은 넘어가서 504번. 자, 504번 문제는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2배 n 플러스 1에 x, 그 다음에 플러스 a에 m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뭐라 그랬냐면 n값에 관계없이 항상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k의 범위, 아 m의 범위, m의 범위? 아닌데? 누구의 범위? a의 범위. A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요거 질문이 세이네요. 자, 둘은 풀었다. 둘은 풀었고 됐어요? 가볼까? <clears throat> 일단 m값에 관계없이 항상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 뭘 얘기해 볼 수 있고 판별식을 얘기해 볼 수 있죠. 판별식이 어떤데? 0보다 크다 라는 건 썼겠지? 응. 그러면 이거 짝수 판별식이니까 4분의 d 이렇게 진행하면 되겠고 <clears throat> b' 제곱이니까 n 플러스 1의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a는 1이고 c는 얘죠. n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데 얘가 0보다 항상 어때야 된다? 커야 된다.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거 뭐 했어 이제? <clears throat> 정리했죠? 정리해서 뭐 어떻게 돼? m제곱에. 그 다음에 여기서 플러스 2m인데 여기서 마이너스 뭐가 있네? Am이 있네. 아, 마이너스 am이 있네. 그치? 그럼 플러스 뭐라고 쓰면 돼? 2 마이너스 a라고 쓰면 되니? m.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1a. 그럼 a 플러스 1이니? 이렇게 되고 얘가 0보다 항상 어떻습니다? 큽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맞나요? 그치? 그치? 이거 세이가 못 풀었어. 이유가 당연한 거 같기도 하다. <clears throat> 이거 지금 m에 관한 2차 부등식으로 볼 수 있을까? 그치? 2차 부등식 안 배웠잖아. 그치? 니네는 2차 부등식을 배웠으니까 아마 상관없어요. 아마 풀었을 것 같아. 지금 봐봐. 이거 2차 부등식이거든? 2차 부등식인데 이 2차 부등식의 풀이는 무조건 2차 함수로 풀어. 2차 함수로. 이거 m에 관한 2차 부등식이잖아. 근데 이거를 함수의 세계로 데리고 와. 자꾸 각각에다가 뭘 붙여? y는 이라고 붙여. Y는. 그러면 y는 이 m에 관한 2차 함수가 되는 거지. 그리고 얘는 x축이 되는 거지. 맞나? 이거는 m에 관한 2차 함수. 얘는 x축. 그런데 이 m값에 관계없이 항상 x축보다 크다? 크다라는 의미는 그래프상에서는 어디에 있다? 그 x축보다 위에 있습니다. 가 되는 거야. M값에 관계없이 항상 x축보다는 어디 있어야 된다고? 위쪽에 그래프가 그려져야 된다. 라는 얘기야. 그런데 그럼 얘는 이걸 그냥 쉽게 그냥 x라고 생각하면 돼. 요걸 오케이? 그냥 축만 바뀔 뿐이야. 이 축이 x축이 아니라 무슨 축이 되는 것뿐? m축 이렇게 바뀌는 것뿐이라고. 그럼 이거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이 2차 함수 그래프가 이 m축보다 항상 어디 있어야 된다고? 위에 있어야 된다고. 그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만 하겠지. 그래야 내가 m값에다가 뭐 마이너스 1을 넣어도 0보다 크고 3을 넣어도 뭐 0보다 크고 뭐 이런 상황이 나올 거 아니냐. 이 말인 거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걸 봤어. 그러면 2차 함수인데 축과 교점이 없네? 가 되는 거지. 축과 교점이 없으니까 당연히 어떻게 풀 거냐면 다시 한번 판별식이 들어가겠죠. 그치? 축과의 교점이 없다? 축과 만나지 않는다? 판별식이 0보다 어떻다? 작다. 그쵸? 그럼 우리는 또 판별식 가시는 겁니다. 그러면 2-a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 a는 1, c는 a 플러스 1 이렇게 되겠고 이게 0보다 어떻다고? 작다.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그러면 전개합시다. 그럼 너는 a제곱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둘이 곱해서 두 배 하면 마이너스 4a 또 마이너스 4a니까 마이너스 8a 이렇게 나오겠네. 그 다음에 너 제곱하면 4. 근데 마이너스 4니까 0 없어지네. 그러니까 얘가 0보다 어떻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인수분해 할 수 있죠. 인수분해하면 a로 묶어냈어. 그러면 얘는 a-8 이렇게 나올 거고 얘가 0보다 어떻습니다? 작습니다. 이렇게 나올 거거든. 그럼 이때 끝난 거야. 여기서 이제 범위가. 그냥 얘를 다시 방정식이라고 한번 생각해봐. 그럼 이걸 는 0이라고 했을 때 a 값이 될 수 있는 값 두 개 있지. 누구하고 누구? 0과 8. 근데 작다 그러면 그 둘의 사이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 아직 배우진 않았어. 그래서 작다, 0보다 작다 그러면 방정식의 근인데 사이값이구나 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a가 0보다는 어떻고 크고 몇보다는 작다. 8보다는 작습니다 라는 요 범위를 얻게 되는 거야. 잠깐 설명하자면 이런 겁니다. 잠깐 설명하자면 <clears throat> 이렇게 2차 함수가 그려졌다고 생각을 해보자. 그럼 2차 함수에서 이 x축과의 교점을 나는 뭐라고? 알파, 베타 라고 하면 이거는 방정식의 두 근이야 라고도 바라볼 수 있을까? 어제 잠깐 설명했는데, 그치? 방정식과 함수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라고 했던 거 기억하지? 그러면 나는 얘를 요 2차 함수 그래프를 내가 이거 fx라고 해볼게. 오케이? Fx라고 해볼게. 근데 fx가 그러면 0이 되는 순간, fx가 얘가 0이 되는 순간 이때 x값은 딱 두 개가 있죠. 누구하고 누구? 그치, 알파하고 베타. 그러니까 나는 x 대신에 알파 대입하면 이 등식은 성립할 거고 또 베타 대입해도 등식은 성립할 거야. 맞나요? 그러니까 알파하고 베타는 얘는 빵이라고 하는 2차 방정식인 거지, 이건. 그치? 2차 방정식의 두 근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치? 근데 이제 그 fx가 0보다 작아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내가 x에다가 어떤 숫자를 넣었을 때 0보다 작다는 거는 0이라는 건 x축 요거 얘기하는 거죠. 축보다 더 아래 값, 더 낮은 값을 나오는 게 어디니? 라고 묻는 건데 그럼 어디겠냐? 얘랑 얘 사이에 있는 어떤 값을 대입했을 때 0보다 더 작은 값이 나오는 거 확인되니? 그치? 그래서 얘는 그 두 근의 사이값으로 존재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x값의 범위는 알파보다는 어떻고 크고 베타보다는 어떻다는 거야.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또 반대 상황 이럴 수도 있죠. 그 fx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그러면 이건 또 2차 함수 그래프가, 이게 2차 함수니까 2차 함수 그래프가 x축보다 어디 있어라? 크다. 그러니까 위쪽에 있어라 라는 얘기지. 그럼 그게 어디 있니? 라고 살펴보면 여기 있죠. 여기 이런 선들. 여기랑 여기 요 날개 부분에 해당하는 요 부분 있지. 요 부분. 요 부분에 해당하는 애들이 지금 내가 알파보다 더 작은 값을 집어넣으면 더 큰 값 나오는 거 확인되니? 그치? 이거라고. 그러니까 그때 x값은 알파보다는 더 어떻고? 작고, 또는 x가 베타보다는 어떻게 돼야 된다? 커야만 된다 라는 거지. 그러니까 봐봐. 얘는 이렇다고 지금. 여기 요 부분이 현재 요 부분과 요 부분이 크다를 만족하는 x의 범위야. 오케이? 근데 또 요 부분. 요 부분이 작다를 만족하는 x의 범위야. 오케이? 그리고 딱 어디가? 그리고 딱 여기랑 딱 여기가 같다를 만족하는 x값이야. 맞습니까? 그래서 이쪽은 다 fx가 다 크죠? 다 크다가 누구를 만나? 같다를 만나고 더 가면 무조건 반대로 바뀌어. 그러니까 크다에서 누구로 바뀐다? 작다로 바뀌지. 그치? 그럼 작다에서 크다로 바뀌려면 또 누가 있어야 돼? 같다가 중간에 들어가 있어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어쨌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맞니? 이거 그려봐! 그럼 니 그릴 수 있지. 얘 그려봐! 그러면 우리는 뭐 이렇게 돼갖고 여기에서 하나는 0, 하나는 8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그쵸? 그럼 그때 더 작아야 되니까 아래쪽, 아 여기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아 얘랑 얘 사이여야 되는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이해됐어요? 다음은 507번. 자, 507번은 fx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x축과 만나지 않는데, x축과 만나지 않아요. 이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골라줘 라고 했네. 그럼 x축과 만나지 않는다 그랬는데, 그럼 이게 만약에 x축이면, 이게 x축이면, 요게 x축이면 요 함수 그래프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네. 그럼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지겠지? 그럼 얘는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뭐. 맞나요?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형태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맞지? 그럼 생각해볼까? 자, 이제 기역에서 뭐라 물어봤니? 기역은 b값이 0보다 어떻다?
B값이 0보다 작아요 라고 나왔는데 니은은 A 더하기 B가 몇보다? 마이너스 1보다 커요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디귿은 A 마이너스 B가 0보다 어때요? 1보다 작아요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이 중에서 맞는 거 좀 골라줘 라는 문제인데 어렵지 않죠? 봐봐. 여기는 플러스 BA라는 녀석은 y절편이니? 그쵸? x에다 0 넣었을 때 맞나? 그럼 y절편이라는 거는 y축과의 교점을 얘기하잖아. 그치? 내가 여기다가 어디에다가 내가 y축을 그었다고 생각해도 그 y축과 만나는 얘가 요 2차 함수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그 점은 0보다 어떨 수밖에 없어? 클 수밖에 없는 거 확인됩니까? 그치? 그러니까 너는 당연히 틀렸죠? 넌 말이 안 돼. 너 탈락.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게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특히 좀 단순합니다, 사실. 이거 뭐 하면 되냐면 그냥 x에다가 숫자 대입하는 거야. 숫자 대입해서 a 더하기 b가 나오도록 만들어봐. 그럼 x에다 네가 몇 대입하면 되겠어? 그렇지. 그럼 x에다 1을 대입하는 거야. 그러니까 니은을 풀기 위해서 나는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한다고? 1을 대입하는 거야. 그럼 1을 대입해봐. 만약에 근데 봐봐. 우리는 여기다가 여기 어디가 1인지 모르지. 근데 어디든 내가 1이라고 생각한 곳에다 넣었어. 그럼 1을 넣었을 때 값은 0보다 어떨 수밖에 없어? 클 수밖에 없는 거 확인되니? 그치? 왜냐면 얘는 x축보다 항상 위에 있어야 되니까. 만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1을 넣었을 때 0보다 어떨 거라고? 클 거라고. 여기는 어떤 숫자를 집어넣어도 얘는 0보다 어떨 수밖에 없어? 클 수밖에 없어. 그치? 그러니까 얘를 만들 때는 또 여기다 뭘 집어넣으면 좋을까? 그렇지, 마이너스 1. 그럼 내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는다고 해도 얘는 0보다 어떨 수밖에 없니? 클 수밖에 없는 거지. 오케이. 그럼 일단 1부터 넣게 돼. 그러면 1 더하기 a 더하기 b 이렇게 될 건데 1을 넣어도 0보다 어떨 수밖에 없다. 클 수밖에 없다. 그럼 여기에서 1만 넘기면 되지. 그래서 a 더하기 b는 누구보다는 마이너스 1보다는 큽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디귿을 풀기 위해서 우리는 x에다가 뭘 대입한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할 거야. 그럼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될 건데 얘도 마찬가지 0보다 어떨 거라고? 클 거라는 얘기지. 그치? 그럼 여기서 a랑 b만 우변으로 넘기면 되겠지? 그러면 1 이렇게 있고 여기는 a 마이너 b 이렇게 오겠죠. 그래서 둘이 뺀 거는 1보다 작아요. 이것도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니은과 디귿이 맞는 말이다 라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질문 끝!